네, 안녕하세요. 3월 13일 목요일이죠. 예. 이데일리 전속 전문가 <clears throat> 주도신공 김선상입니다. 오늘 좀 날씨가 좀 뿌였네요. 황사가 좀 있다 그러네요. 황사가. 호흡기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마스크 좀 착용도 하시고, 또 중국발 황사가 좀 오는 것 같아요. 자, 뭐 이번 주도 이제 거의 뭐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내일이면 또 주말이고, 예. 뭐 이번 주에 이제 VIP 리딩 종목 잘 터졌습니다. 제가 한 3일 전에 에르코스, 월요일 날인가요? 예, 월요일 에르코스 얘기하고 튀어나갔죠. 이번 주에 한 20% 이상 터졌고, 그 다음 블랙야크도 3,700원 이하, VIP 회원분들은 3,700원 이하에서 잡아라. 어제 10% 올라갔어요. 오늘도 아침에 조금 올라가고. 그 다음 이제 동국생명과학도 제가 10,000원 이하 조정해서 담아라고 했습니다. 현재 보유 중이고, 지금 수익 좀 나고 있죠. 뭐 조만간 아마 세게 터질 거예요. 조만간 세게 터질 겁니다. 이게 지금 블랙야크도 지금 10% 이상 수익 났고, 아직 매도 사인 안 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매도 사인 안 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또 장이 한번 폭락했잖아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장이 폭락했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박스권에 갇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박스권. 이제 박스권이라는 거는 이제 상자죠. 상자. 상자. <clears throat> 우리가 박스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박스. 이마트에 가면 박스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갇힌 거야, 이제 이 안에서. 근데 이제 이 안에서 변동성이 한 번씩 나오면 다시 튀어오고, 또 이제 이 저항대를 또 못 뚫고 다시 내려오고. 그러면 지금 차트상의 저항대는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21선하고 이제 201선. 딱 보이죠? 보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201선의 저항이 굉장히 강해요. 오늘 이제 21선에서 좀 맞고 좀 밀리고 있는데, 바로 뚫으려면은 거래량이 늘어나면 바로 뚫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 주에 보면 거래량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거래량이 늘었는데 지금 3일 동안 보면 거래량이, 저번 주보다는 거래량이 감소했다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오늘 사실 거래량이 많이 늘지 않겠죠. 근데 이제 내일은 또 주말이야. 그러면 거래량이 안 느는 상태에서는 저 200일선까지 뚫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200일선까지. 그러니까 이제 오늘까지는 올라가긴 하는데 내일부터는 다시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내일부터는. 근데 이제 조정이 나와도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조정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최대 폭락 보이고 나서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짧아요. 조정이. 조정이 짧아요. 조정이 하루 이틀로 끝나잖아요. 1, 2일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1, 2일 조정에서 저가 매수를 들어가야, 그래야 타이밍이 나와요. 그래야 타이밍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틀 지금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틀이나 3일 정도 올라가면 이제 지수가 저항대 진입을 하니까 그때는 조금 한 템포 쉬었다가 조정 시에 타이밍을 잡으라 이거예요. 조정 시에. 어쨌든 이제 요는 조정 시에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타켓을 잡아야 돼요. 조정 시에. 그래야지 싸게 잡습니다. 그래야지. 자, 오늘도 어쨌든 지수가 거의 장중에 한 20포인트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올라갔고, <clears throat> 이달에 뭐 리딩 종목 잘 터졌죠. PIE도 30% 정도 올라갔고, 물론 뭐 여기서 팔아먹었지만 <laughs> 여기서 팔아먹었는데 더 올라갔죠. 그죠? 12,000원 이상 나올 거라고 했잖아요. 이거 여기서 계속 얘기했어요. 여기서. <clears throat> 조정시에 담아도 된다. 조정시에 담아도 된다. 원래 센 놈들은 이렇게 고점 폭락하고 나서 지선 확보되면 한 번 더 올려줘요. 이게 2월 달에 가장 또 센 파동을 낸 종목이기 때문에 쉽게 안 죽지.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고점 치면 또 폭락하겠지만, 뭐 지금은 이제 차익 실현 관점이고, 차익 실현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오늘 좀 특징적인 부분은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이제 좀 튀었어요. 양자 컴퓨터 관련주의 테마의 대장은 얘예요. 한국첨단소재. 왜 테마의 대장이냐면, 여러분들 테마라는 거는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거지 뭔가 성과를 당장 내는 건 아니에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성과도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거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 되려면 앞으로도 수년이 더 걸려요. 하지만 이제 그런 이슈들이 계속 나오죠. MS에서 양자 컴퓨터 지금 개발 중이고, <clears throat> 국내에서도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지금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의 추진들이 들어오니까 상용화는 안 되지만 기대감이 계속 증폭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테마는 기대감이 증폭될 때 가장 시세가 큰데, 테마의 대장은 뭔가 이제 뭐 점유율이 높거나 이런 게 아니라 시세가 가장 크게 터트린 놈이 대장이 되는 거예요. 주도주는 좀 달라요. 주도주는 그 업종 내에 점유율이 높은 놈들이 주도주가 돼요. 예를 들어 뭐 방산 같은 경우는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점유율이 높잖아요. LIG 넥스원이라든지 뭐 현대로템이라든지 <clears throat> 자주포나 K2 전차라든지 KF-21 전투기라든지 이런 거 이제 점유율이 높은 기업들이에요. 실제로 수출도 많이 되고. 근데 걔네들은 이제 테마주라고 하지 않죠. 근데 이런 것들은 지금 뭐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제일 세게 터트린 놈이 이제 대장이 되는 거예요. 제일 세게 터트린 양자 컴퓨터. 이거 말고도 뭐 엑스게이트라든지 뭐 여러 종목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놈이 대장. 이놈이. 이거 고점 여기서 수백 프로 터트렸잖아. 수백 프로. 수백 프로가 뭐예요? 이게 저점이 지금 1,500원대에서 11,000원까지 뭐 한 700% 이상 터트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그죠? 뭐 반토막도 더 났죠, 사실. 근데 결국 이제 한번 또, 네, 양자 이슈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이놈이 대장이야. 이놈을 이제 사실은 선취매를 일주일 전부터 했으면은 좋았겠죠. 근데 뭐 이미 터졌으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특징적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근데 이제 몇몇 종목들 이제 뭐 대장급들 빼고는 사실 또 들어가면 안 되죠. 이미 터진 걸 따라잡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제 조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저렇게 이제 터질 때 들어가면 안 된다. <laughs> 터지기 전에 들어가야 된다. 터지기 전에 들어가서 급등이 저렇게 세게 터지면 이제 팔아먹을 준비를 해야 된다. 요는 그거예요. 터지기 전에. 그래서 이제 지금 안 터지고 있는 것들을 잘 선점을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죠. 아직은 안 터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터진 거는 이제 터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에 블랙야크 좋았잖아요. 그저께 폭락할 때 5% 폭락할 때 들어갔어도 3,700원 밑에서 잡으라고 했죠. 어제 10% 올라가고 오늘도 한 3% 올라가다 좀 밀렸지만 아직 이제 한 4,500원까지 더 남아있어요. 그리고 동국도 아직 안 터졌잖아요. 얘도 아직 안 터졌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조정시에 선점하면 돼요. 그냥 조정시에. 그리고 에르코스 얘기하고 나서 잘 터졌는데 요즘 이제 신규로 등록한 것들이 이제 저점 나오면 단기로 잘 터지거든요. 오늘 이제 LK캠이 급등을 했는데 요거는 지금 물량이 좀 들어왔어요. 그저께. 예. 장중에 15% 올리면서 거래량이 110만 주 들어왔죠. 이게 어제 살짝 눌렀죠. 예. 이게 일부러 누른 거지. 이거 오늘 또 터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조정 시에 이제 한 4만원 근처까지는 남아 있어. 그러니까 지금 목표가를 크게 볼 필요는 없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뭐 지금 77,000원까지 갔었는데 첫 등록하고, 요즘은 저렇게 막 크게 막 날리진 않아요. 어쨌든 그래도 4만원 근처까지 남아 있으니까 이거는 눌림대 공략 포인트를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눌림대. 이제 분봉으로 봐서는 지금 장대봉이 좀 떴기 때문에 3만원 부분이나 이하 주면은 뭐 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조정이 나온다면은 한번 타깃을 잡아도 되겠습니다. LK캠, LK캠. <clears throat> 그냥 안 터진 것들을 좀 선점해 나가면 뭐 조정시에 잘만 선점하면 수익 내기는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지금 할 만한 건 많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계란 관련 이슈가 나왔죠. 미국에서 지금 계란이 굉장히 그 가격이 올랐죠. 우리도 사실 뭐 계란이 예전보다 많이 비싸졌는데 미국은 이제 뭐 계란이 지금 한 개에 1,000원씩 <laughs> 한다 보니까. 그래서 에그플레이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료나 계란 취급하는 그러니까 사료업체들이 많죠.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요게 이제 테마를 잘 탄다고 했어요. 원래 이제 그 한일 사료하고 예전에 현대사료가 이제 대장이었어요. 테마가. 근데 현대사료는 지금 거래 정지되어 있고 한일 사료. 그래서 요거 두 놈은 제가 보기에는 단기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어제 한일 사료가 7% 올랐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살짝 눌림 조정이잖아요. 지금 3,800원 이하도 안 내려오잖아요. 네, 3,800원 이하도 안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저가 매수하고 단기로 좀 계란 관련 에그플레이션, 미래생명자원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이제 그저께 한번 얘기했죠. 튀어나갔잖아요. 여기서 그저께 튀어나갈 때 잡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빠질 때 기다렸다가. 그럼 지금 이제 4,000원 밑으로는 지금 안 내려오죠. 마찬가지 이제 조정에서 한번 접근을 해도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두 놈, 에그 관련해서, 계란 테마, 관련해서 이번 주에 조정 시에 좀 선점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몇몇 종목들 더 있는데 종목 많이 하면 안 되죠. <clears throat> 할 것만 딱 하고, 할 것만 딱 하고 끝내야 되겠죠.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대여섯 개 정도 해서 비중 늘려서, 비중 늘려서 터트리는 그런 전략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2월 달에도 수익이 다 났어요. 2월 달에도. 2월에도 수익이 잘 났어요.
<clears throat> 5개밖에 안 했잖아요. 5개. VIP 리딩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3번 4번 추가 매수 시켰고, 그래서 30% 정도 터졌고, 그 다음 오름이 상한가 2번 나오고, IST가 다음날 상한가 나오고, 5개 정도 했잖아요. 5개. 그 다음 크라우드웍스, 그 다음 심텍 한 60% 터졌는데, 그러니까 5개밖에 안 했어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말씀드리면 많은 종목을 할 생각하지 마시고, 예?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에이스 종목을 한 달에 한 5, 6개 내에서 좀 크게 터질 것 같다 하는 것들을 한두 개, 두세 개에다가 비중을 더 집중적으로 늘려야 돼요. 최소한 한 종목의 비중을 10%, 15%, 그 정도 정도 늘려야 돼요. 그래야지 그 놈이 터지면은 그래도 계좌가 많이 불어나죠. 단타로만 뭐 그냥 종목 10개, 20개, 30개 이렇게 하면 비중이 조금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 뭐 비중 1, 2%, 2, 3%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게 돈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목 수를 최소화하고 딱 핵심 종목 제가 얘기하는 거에다가 딱 기다렸다가 비중 늘리면은, 그러면서 또 계좌 많이 터진다고. <clears throat> 계좌 많이 터진다고. 여튼, 예, 이달에는 지금 에르코스 20% 나고 블랙야크 10% 지금 수익 중이고, 동국도 약간 수익 중이고, 예, 동국도 뭐 이거는 차익을 해버렸으니까 블랙야크는 아직 가지고 있어요. 동국도 가지고 있고, 이번 주에 한 종목 정도 더 하고 그리고 마무리 하려고 해요. 예. 뭐 종목 많이 하면 뭐 하겠습니까? 자, 빨리들 들어오세요. 이데일리 홈페이지 보시면 제 사진, 예, 보이시죠? 예, 제 사진. 그리고 제가 투자 전략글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올려드립니다. 2번 정도. 뭐 거의 제가 투자 전략글이 거의 다 적중 다 했어요. 시장 폭락한다고 그러면 폭락했고, 100포인트 이상 빠질 거라고 제가 2월 달에 그 폭등할 때 그거 얘기했죠. 2월 19일 <clears throat> 날 100포인트 이상 빠져 150포인트 넘게 빠졌고, 또 빠진 다음 제가 반등 또 넣어 50포인트 이상 안 내려갈 거라고 했는데 50포인트 내려가니까 다시 또 뭐 급등 나오고, 지수 맞히기는 제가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이거 다 문자 사인 보내드린 거 아니에요. 이게 실제 그 저희 그 문자 보내는 페이지를 제가 캡처해서 보내는 거예요. 문자요. 문자 발송 캡처해가지고. PIE도 2월 27일 날 그 장중에 7% 폭락했단 말이야. 거기서 추가 매수하라 그러잖아, 제가. 응? 장중에 7% 폭락했을 때 추가 매수하라고 했잖아. PIE. 그게 지금 결국 지금 30% 이상 올라갔어요, 지금. D&D 파마텍도 제가 폭락할 때 추가 매수 시켰어요. D&D 파마텍도 폭락할 때.
저는 올라갈 때 추가 매수 안 시켜요. 그건 물타기가 아니야. 왜냐면 한 종목당 10%, 15% 비중을 늘리려고 하는 거야. 뭐 그 이상은 더 늘리진 않지만은 딱 정해놓고, 야, 이게 에이스 종목이니까 비중 10%나 15% 정도 더 늘려보자. 그래서 폭락할 때 비중을 3%씩 3%씩 더 추가로 더 늘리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종목당 한 10%나 15% 정도 비중이 늘어나야 그게 터져야 그래 돈이 되지. 그리고 그냥 노는 거야. 그러고. 그래서 급등 나와서 이제 저거 잘 팔아먹고 나오면 되는 거고. 그래서 단타를 100번, 참깨를 100번 굴리는 것보다 수박 한 번 굴리는 게 훨씬 낫다. 계좌를 크게 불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수익은 하다 보면은 초보자분들도 몇 번은 내요. 근데 그건 초심자의 운이고, 그렇게 해봐야 계좌 크게 불어나지도 않아요. 계좌 크게 불어나지도 않는다. <clears throat> 이데일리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예, 투자 전략도 계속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죠. 예, 제가 투자 전략도 거의 다, 거의 백발백중 다 맞췄어요, 진짜. 예, 뒤져보세요, 진짜. 뒤져보세요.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꼭 올리는데, 시장 폭락할 거라고 미리 다 얘기한 대로 100포인트, 150포인트 팍 폭락해버렸지. 어? 폭등할 때. 이번 주에도 50포인트 정도 빠져도 괜찮다고 얘기한 거 또 지금 또 올라왔지. 응? 그래서 VIP 가입하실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가입하기 누르고, 예? 여기에서 유료 결제 하시면 돼요. 예, 여기에서 유료 결제. 회비는 벌써 10배 이상 벌었어요. 제가 이달 2월 달부터 지금 하라는 대로 했으면 회비 10배는 나왔어. 회비 10배는 나왔어요. 10배는. 회비 10배 나왔어요. 자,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는 방법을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데일리 고객센터 1666-2200번, 예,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1666-2200번. 평일날 5시 반까지 전화 받습니다. 5시 반 이후에는 직원들 퇴근하기 때문에. 그리고 무료 문자를 받으실 분들은 관심클럽 가입을 누르시면, 예, 무료 문자도 보내드립니다. 근데 이제 무료 문자는 VIP 종목을 리딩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예, 않습니다. 예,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는 제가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긴 해요. 예, 근데 VIP 종목을 직접적으로 리딩을 하진 않습니다. VIP 종목은 유료 서비스를 VIP 가입을 하셔야, 예, 그래야지, 예, 리딩을 받습니다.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또 열어놓으니까 매일매일 시청하시면 되고, 참여를 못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녹화가 남아 있습니다. 매일매일 녹화가 남아 있습니다. 매일매일. <clears throat> 아시겠죠? 뭐 중요한 부분만 얘기하고 이제 녹화를 남기 때문에 퇴근하고 뭐 한 2, 30분만 보면 돼요. 예, 퇴근하고 2, 30분 정도만 보면 됩니다. 요즘 뭐 4시간, 5시간 이렇게 녹화 제가 그렇게 떠놓진 않으니까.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죠? 예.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예. 요 세 개를 꼭 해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 예, 기본입니다. 예, 주도신공 패밀리 분들은, 저하고 같이 하시는 분들은 올해 돈 많이 벌 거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예. 저한테 힘을 실어 주셔야 돼요. 예. 영상 뜨면 알림도 올리고, 예, 그러니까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꼭, 예, 설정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고생들 하셨어요.